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이 주시는 세 가지의 축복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시편 67편 7절의 말씀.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들에게 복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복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크게 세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물질의 축복입니다. 신명기 4장 40절의 말씀을 보시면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면 이 땅에서 오래 사는 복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래 사는 복, 이것이 무엇이냐면 여기서 나오는 복의 히브리어 단어가 야타브입니다. 야타브는 좋다, 기쁘다, 즐겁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야타브의 복은 자연 물질의 축복을 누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창조물들을 우리들에게 복으로 주셨습니다. 햇빛과 공기와 물과 땅과 양식들, 이러한 많은 자연의 물질들을 우리들에게 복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의 물질들을 누리면서 이 땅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오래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재정적인 물질도 우리들에게 복으로 주십니다. 잠언 8장 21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재물의 축복을 얻어서 곳간이 풍요로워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재물의 축복도 주십니다. 그러니 필요하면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빈 곳간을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는다 라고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먼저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은 언약의 축복입니다. 이 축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창세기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기서 나오는 복의 히브리어 단어는 바라크입니다. 이 바라크의 축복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시는 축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실 것을 약속하신 것인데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들에게 일방적으로 구원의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왜 일방적으로 주시냐면 우리는 엉뚱한 것을 축복으로 생각해서 이상한 것을 달라고 요청할 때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날카로운 칼을 달라라고 하는 것처럼 오히려 나에게 해로울 수 있는 것을 구할 때가 있는데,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즉 우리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것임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일방적으로 구원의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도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축복을 일방적으로 주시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바라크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가 무릎을 꿇다, 굴복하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축복하다, 복을 주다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라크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먼저 무릎을 꿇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야 구원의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과 내 영혼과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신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였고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의탁했습니다. 그래서 고향을 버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미지의 땅으로 담대히 나아간 것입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요, 구원받은 자의 상징이요, 이스라엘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바라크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축복은 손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무릎으로 받는 것입니다. 세상에 복을 달라고 부귀 영화를 달라고 손을 내밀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시편 1편 1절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기서 말하는 복의 히브리어 단어는 야쉐르입니다. 이 야쉐르의 뜻은 똑바로 걸어가다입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길을 똑바로 걸어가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올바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예수님과 동행하는 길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똑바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세 가지의 놀라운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들에게 풍성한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들을 믿음의 눈으로 발견하여 항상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길, 밝은 얼굴로 대하시며 은혜 베푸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고이 보시어서 평화 주시길, 밝은 얼굴로 대하시며 은혜 베푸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길, 밝은 얼굴로 대하시며 은혜 베푸시길 빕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고이 보시어서 평화 주시길, 밝은 얼굴로 대하시며 은혜 베푸시길 빕니다. 은혜 베푸시길 빕니다.